학자들에 의하면 선지자 미가가 활동하던 시기가 기원전 팔 세기 후반, 즉 남왕국 유다를 통치한 요담, 아하스 그리고 히스기야 왕 시대에 속했던 것으로 추정하고들 있습니다. 이 남왕국 유다의 평화, 번영은 요담 왕의 시대까지 이어졌던 것으로 보이는데, 그러나 요담의 대를 이어 일어난 아하스가 왕위에 오르자마자 나라의 위기가 닥쳐왔습니다. 북쪽 나라 이스라엘이 쳐들어왔던 것입니다. 때문에 아하스는 정말 급하게 앗수르, 주변 강대국이죠. 앗수르의 군사적인 도움을 요청하게 됩니다. 그 결과 앗수르의 공격을 받고 다메섹과 사마리아는 함락되고 말았어요. 아하스는, 그리고 유다 나라는 이스라엘의 공격을 피할 수 있었지만 대신 그 앗수르 나라를 섬길 수밖에 없게 되었던 거죠. 그것은 정치적으로는 앗수르의 예속, 예속, 예속됐다는 것을 의미할 뿐 아니라 종교적으로도 이방의 신들, 우상을 인정하고 숭배할 수밖에 없게 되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로서는 사실은 가서는 안 될 길을 지금 가게 된 겁니다. 아하스의 아들 <laughs> 히스기야가 왕위를 이어받았는데 그가 왕위에 오른 이런 상황에서 벗어나려고 부단히, 우리가 잘 아는 대로 히스기야는 하나님을 잘 섬기는 임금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못 견디겠는 거예요. 이게 앗수르 눈치 보느라고 이방 신도 섬기고 우상 섬기고 이런 게 견딜 수 없는 거예요. 하여튼 마침내 모든 것이 준비되지도 않은 상태에서 더 이상 앗수르하고 좋은 관계를 맺고 싶지 않다. 지배하는 거, 우리를 이래라 저래라 하는 거 마땅치 않다고 거부하게 됩니다. 네. 그러자 그 그냥 놔두겠습니까? 여러분이라면 그냥 아이 그래라, 너희 좋은 대로 해라 놔둘 것 같아? 아니죠. 앗수르의 군대가 이쪽 유다 나라를 쳐들어옵니다. 쳐들어와서 많은 성들을 무너뜨려 버려요. 뭐 밀물처럼 몰려와갖고, 사실로 말해서 성경을 잘 보면 여러 군데서 그 앗수르 군대에 의해서 마지막 예루살렘 성만 겨우 남아서 그런 걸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하여간 히스기야도 웬만하면 버틸 텐데 버티기가 어렵게 되니까 자기가 긁어 모을 수 있는 모든 걸 모아가지고 심지어 성전에 장식되어 있던 금붙이까지 다 긁어서 앗수르에 바쳐서 그 위기를 모면하는 게 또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미가서에 기록되어 있는 메시지들을 조금 주의 깊게 읽어볼 것 같으면 그렇게 많은 양이 아니기 때문에 그 무렵의 상황이 어떠했는지 짐작할 수 있는 단서들을 여러 군데서 발견하게 됩니다. 그걸 종합해서 얘기하자면 한마디로 사회적으로 불의가 만연해 공의롭지 못한 세상이 됐다는 거예요. 불의가 만연해. 지주들은 자기들 배불리고 부를 축적하기 위해서 가난한 농부들을 가차없이 짓밟고 착취했습니다. 네. 힘없는 여인들과 아이들은 자신들의 집에서 쫓겨났어요. 말도 안 되는 거죠. 힘 있는 사람들도 쫓겨나면 뭐한데 힘없는 여인들과 아이들이 쫓겨났어요. 지도자들은 자기들이 다스린 백성을 집어삼키는 식인종이나 다를 바가 없어요. 백성들이 죽거나 말거나 고통을 받거나 말거나 자기 속만 챙기면 됐어요. 그게 지도자예요. 무슨 지도자가 그래. 정의로운 사회를 건설하기 위해서 올바른 재판을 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법정은 뇌물로 오염되어 있었습니다. 종교적으로도 불의, 부정, 부패로 얼룩져 있었고 많은 사람들이 이방신을 섬기고 우상을 숭배했습니다. 그 당시 선지자라고 있었는데 그 선지자들이 하는 일은 단지 자기 배 채우는 일, 자기 배 채우는 일에만 혈안이 되어 있었어요. 제사장들이나 선지자들, 제사장들은 좀 쉽게 그런다고 하지만 선지자들은 그래도 좀 그래서는 안 될 것 같은데 선지자들마저도 오늘 말씀도 우리가 읽으면서 보니까 어때요? 돈의 노예가 되어 있었어요. 돈의 노예가. 그렇기 때문에 미가는 오늘 읽은 말씀을 통해서 그 시대 종교 지도자들이 할 수 있는 선지자들, 선견자들, 그리고 술객들을 아주 날카롭게 공격해요. 틀렸다. 탐욕에 젖어 있는 너희가 무슨 지도자들이냐고. 그, 이 미가가 보기에도 말도 안 되는 게 오늘도 그 얘기가 나왔는데, 이 선지자란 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그 말씀이 백성들의 달콤한 말씀이든지 쓴 말씀이든지 그대로 전하는 게 사명인데도 불구하고 이 말씀의 기준이 어디 있느냐? 말씀 듣는 사람들이 그 대가로 돈을 많이 주면 듣기 좋은 얘기를, 아, 반성할 거다, 돈 잘 벌 거다, 사업 잘 될 것이다. 자기네들이 기대했던 것보다 돈을 좀 적게 내거나 안 내거나 그러면 제일 우리가 사람들이 듣기 어려우고 힘든 게 뭐예요? 전쟁. 아, 거룩한 전쟁이 있을 것이라고 하고 사람들을 위협하곤 했다. 사실 이게 옛날 얘기가 아니고 이십일 세기를 사는 한국 교회에서도 이런 작태들이 종종 발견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만 선언하기도 바쁜데 자기 뱃속 채우기 위해서, 자기 입속 챙기기 위해서 하나님이 하신 말씀하고 거리가 먼 얘기를, 돈을 얼마나 주고받느냐 거기에 따라서 그 말씀의 내용이 좌우된다는 게 너무나도 어처구니 없지 않습니까? 미가는 그런 불의한 종교 지도자를 뭐 이렇게 저렇게 얘기하 틀렸다. 너는 틀린 것이다. 다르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틀렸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너희에게는 너희가 아무리 스스로 선지자다, 선견자다, 제사장이다 뭐라고 뭐라 떠들어대지라도 하나님이 아무 응답도 아니하실 것이라고 아주 담대하게 외쳤어요. 선견자들은 아무것도 볼 수 없을 것이라고 했어요. 근데 선견자는 뭐예요? 남이 못 보는 걸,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건 남이 못 보는 걸 보는 사람이 선견자예요. 안 보여주실 것이고 봐도 모를 것이라는 거예요. 네. 어떤 징조도 얻지 못할 것이다. 수치를 당할 수밖에 없을 것이라는 것이 미가의 확신, 그 확신에 찬 주장을 한 거예요. 그러나 여기서 미가는 어찌 보면 사람들로부터 돌팔매질을 당할 만한 얘기일지도 모르지만 미가는 달랐어요. 미가는 좀처럼 하기 어려운 말을 했는데 오늘 팔 절의 말씀은 사실 이게 좀 듣기에 따라서는 좀 그래요. 무슨 얘기를 해요? 오직 나는 여호와의 영으로 말미암아 능력과 정의와 용기로 충만해져서 야곱의 허물과 이스라엘의 죄를 그들에게 보이리라. 자기 생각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영, 영에 사로잡혀서 하나님이 보이시고자 하나님의 백성들의 허물과 죄, 그 중에서도 지도자라고 하는 자들의 잘못을 낱낱이 폭로하겠다는 얘기예요. 사실로 말하자면 오늘도 이렇게 담대하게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종들은 많지 않습니다. 우리 같은 작은 교회에서도 이런 식으로 여러분의 허물을 드러내고 꾸짖고 그러면 여러분이 견디겠어요? 여러분은 견딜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말하는 목사는 참 견디기 어렵게 만들기 쉬워요.
그러나 그래도 하나님이 들어 쓰는 종은 바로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잘못을 잘못이라. 미가는 특히 지도자들의 허물과 죄를 구체적으로 폭로했죠. 그들은 참 상식적으로는 말이 안 되는 것 같지만 그 거짓 선지자들, 종교 지도자들은 정의를 미워했어요. 불의를 미워해야 될 사람들이 정의를 미워했단 말이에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 때 저하고 관계없이 여러분은 기준을 여기다 둬야 되는 거예요. 과연 강단에서 정의가 외쳐지느냐, 불의를 은근슬쩍 덮고 넘어가느냐. 이 한국 교회에 그런 얘기도 있습니다. 사실은 목사들이 많이 타락했는데 타락하도록 이끈 사람들은 성도들이다. 목사들이 <laughs> 스스로 자가 발전해서 타락한 게 아니고 그렇게 해야만 직을 유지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이끌어준 거예요. 네. 하여간 잘못된 지도자들은 정의를 미워하고 그러다 보니 정직한 것은 그들에겐 아주 못 받, 못마땅한 거예요. 너만 잘났냐? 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오늘도 얘기하자면 그들은 예루살렘 성읍을 피로 건축했다고 했어요. 이게 무슨 얘기예요? 정상적인 대가를 치르고 노동력을 이렇게 대가를 치르고서 구해야 될 텐데 무자비하게 착취해가지고 백성들을 그냥 무자비하게 착취해서 그냥 성전도 짓고 성읍도 건설하고 목적, 목적만 좋으면 그만이라고 이렇게 생각하는 게 이게 바로 아주 잘못되어 있는 지름길이라니까요. 특별히 미가 선지자는 그런 지도자들을 세 가지로 분류해서 오늘 얘기하는데, 우두머리들은 뭐고 뭐고 해도 뇌물, 뇌물에 따라 재판했다고 여기 딱 고발하잖아요. 요즘도 우리 신문지상을 뭐 언론에서 계속 고발하고 있는 게 재판하는데 정상적으로 못한다고 해서 개혁을 해야 된다고 얘기하잖아요. 다음으로 제사장들은 삭스를 위하여 교훈을 했다. 물론 하나님의 일꾼들도 최소한도의 어떤 삶을 유지하기 위한 삭시 필요하죠. 그러나 그것은 보조적인 것이고 그걸 위해서 교훈하는 건 안 된다 이거예요.
네. 아무리 뭐 잘하고 못하고 그런 것 떠나서 무엇을 위해서 하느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복음 전파를 위해서 하느냐? 영혼 구원을 위해서 하느냐? 아니면 말씀 전하는 이의 어떤 배부름을 위해서 하느냐? 이건 천양지 차이가 있는 거예요. 근데 더 가증스러운 건 그들은 그러면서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너희 가운데 계시기 때문에 아무 어려운 일이 없을 것이다 하고 뻔뻔스럽게 거짓말을 한다는 것이죠. 근데 우리가 교회 역사 뭐 자세히 들여다보지 않더라도요, 이런 거짓말은 역사에서 금방금방 탄로났다는 걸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역사가 증명하고 있어요. 사람은 잠시 속일 수 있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속일 수 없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걸 우리도 잘 구별하도록 노력해야 됩니다. 그 틀렸다는 게 어때요? 바로 이 남쪽 나라 유다가 그 아무 재앙이 없을 것이라고 지도자들이, 선지자들이 떠들어댔지만 얼마 못 가서 예루살렘은 완전히 파멸로, 성전도 돌 위에 돌 하나 남지 않고 다 허물어졌어요. 그들이 그토록 장담했던 건 거짓말이었다는 게 아니라 역사 속에서 분명히 드러났단 말이에요. 참으로 그들은 돈의 마음을 빼앗겼기 때문에 처음부터 그랬지는 않았을 거라고 <laughs> 생각해요. 그러나 돈의 마음 빼앗기게 되니까 양심을 스스로 속이고 불의한 일을 서슴지 않고 저질러요. 오늘 한국교회도 번지르르한 겉모습만 자랑하면서 하나님 바로 여기 계시다고 외치고 있는 것 아닌가 궁금합니다. 겉으로 드러난 모습만 가지고 만족하는 것은 미가 시대나 오늘이나 똑같은 잘못을 저지르고 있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한국교회 외형을 자랑하고 있죠. 교인 수가 뭐 얼마라고 뭐 천문학적인 숫자를 들면 교회 건물의 크기 그렇게 자랑하던 것들이 사실로 말하자면요, 냉, 냉정하게 우리 말하자면 이 하찮은 바이러스 하나 때문에 가장 오히려 초라한 모습이 된 건 그 화려하던 교회들이에요, 사실은. 거적대기 들을 쓰고 기도하고 예배하던 사람들에겐 이러나 저러나 별 차이가 없어요.
분명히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꼭 그것이 죄라는 건 아니에요. 거기에 마음 빼앗기면 잘못되게 되기 때문에 얘기하는 거예요. 그건 속임수에 불과한 거예요. 착각하고 있다는 걸 우리 꼭 기억했습니다. 우리 일찍 예수님께서도 율법학자들과 바리새파 사람들 그들의 외식하는 것을 날카롭게 비판하신 적이 있습니다. 말과 행동이 일치하지 않았어요. 사람들로부터 높임 받기를 좋아했죠. 우리 주님은 반대잖아요. 섬기러 오셨다고. 섬기러. 그들은 백성들에게 무거운 짐을 지었습니다. 종교 지도자들. 정작 자신들은 어떻게 했다고 우리 예수님이 지적하신 대로 손가락 하나 까딱하지 않았다고 그래요. 거두는 시늉도 안 했다는 얘기예요. 그들은 정직하지도 않았고 정의롭지도 않았습니다. 비판을 받아 마땅한 것이죠. 거듭 강조합니다. 미가 시대 지도자들 역시 백성들의 안위는 안중에도 없었습니다. 백성은 다만 그들에게 있어 착취의 대상이었을 뿐입니다. 그러면서도 말로 백성들을 속였죠. 하나님께서 같이 계시기 때문에 재앙이 임할 리가 있겠느냐고. 그러나 백성들의 삶은 조금도 나아지지 않았고 점점 더 황폐해지고 피폐해졌습니다. 왜? 정직하지도 않고 정, 정의롭지도 않은 지도자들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모레셋의 작은 농촌 마을에 사는 미가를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사명을 맡기셨습니다. 유다 사회의 정의롭지 못한 지도자들을 고발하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이 있을 것이라는 사실을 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는 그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사실로 말하자면 막강한 세력과 맞서야 했기 때문에 그는 두려웠습니다만은 그때마다 그는 하나님의 권위에 의지해서 용기를 내곤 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과연 어떻습니까? 과연 우리의 지도자들은 정의롭고 정직합니까? 혹시 지금도 뇌물에 휘둘리고 있는 이들이 있지는 않습니까? 국가는 국민을 나라의 진짜 주인으로 생각하고 있는지 저는 의아하게 생각되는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교회는 또 어떻습니까? 교회는 주님 뜻대로 가난한 자들, 가난한 자들을 위하여 복음을 제대로 선포하고 있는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불의가 판치고 있는 세상을 향해서 교회는 과연 담대하게 정의를 선포하고 있는가? 그날 선지자 미가는 고통받고 있는 가난한 백성들의 지나칠 정도로 민감했습니다. 아마도 그런 민감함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를 선지자로 부르셨던 것 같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미가를 부르셨던 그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도 미가와 같은 민감함을 가지고 활동할 것을 주문하고 계십니다. 네. 더 이상 불의에 대해서 눈 감지 말고 하나님의 공의를 이대로 가면 망한다고 하는 것을 선포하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고 계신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이 시대는 온갖 거짓 선지자들이 주님의 이름을 팔아 자기들의 배만 채우려고 드는 악한 시대임이 틀림이 없습니다. 가증스럽게도 그들은 주님이 우리 중에 계시기 때문에 재앙이 임하지 않을 것이라고 떠들어대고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공의를 짓밟은 불의한 무리들 때문에 선지자 미가의 예언과 같이 시온은, 시온은 갈아엎은 밭이 되고 예루살렘은 무더기가 되고 성전의 산은 수풀에 높은 것이 될 것입니다. 그 어떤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능력과 정의와 용기로 충만해져서 이 시대의 죄악상을 고발하고 철저히 회개할 것을 촉구함으로 말미암아 많은 생명을 살려내는 복되고 충성스러운 주님의 참 제자들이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